네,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GT 클래스 이 라운드. 네, 일 위 비엠피 퍼포먼스 김성훈 선수, 이 위 비엠피 퍼포먼스 문세은 선수, 삼 위 비트 R&D 정원형 선수입니다. 네, 먼저 선수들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훈 선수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엠피 김성훈입니다. 네, 어제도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인터뷰를 마쳤는데 어, 공식이 안 좋아서 지금도 좀 불안은 합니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문세은 선수. 네, 이 위 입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비엠피 구십오 번 문세현입니다. 아, 여기 기자회견에 올 줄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정말, 어, 입상하게 돼서 정말, 어, 어떻게 뭐, 뭐라고 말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네, 정원형 선수 축하드려요. 네, 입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트 R&D 정원형입니다. 어, 사실 그 어제 사고 때문에 어, 이 자리는 고사하고 제가 오늘 예, 레이스를 할 수 있을지도 사실 몰랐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그, 네, 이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 네, 저도 일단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먼저 우리 세 분의 오늘 레이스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훈 선수 오늘 조금 여유로운 주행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전반적인 레이스를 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여유롭진 않았고요. 어, 스타트 하자마자 박동섭 선수한테 추월을 당하고 어, 그 선수를 넘는데 좀 어, 많은 그 체력을 좀 소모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중반부터는 상대적으로 좀 편하게 탔는데 중후반부터 미션이 트러블이 생겨서 저는 삼 단이 깨졌거든요. 네. 그 상태에서 아, 그 유지를 하기 어려웠을 건데 다행히도 같은 팀 문세현 선수랑 우리 정원형 선수가 어, 경합이 심한 덕분에 점점 점점 좁혀지고 있었지만 나중에는 한 이 초 이하로 피니시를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의 불운이 오늘이, 오늘 행운으로 어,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직 공식전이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문세은 선수 마지막까지 정원형 선수와 정말 치열했습니다. 자, 오늘 레이스 어떠셨어요?
아, 정말 힘든 레이스였어요. 뭐, 레이스를 한 지 오래되진 않았지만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예, 정말 많이 배웠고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어, 저희 팀 그 김성훈 선수분이 멘토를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정원형 선수도 이 세 번째 포디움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고군분투하셨는데요. 오늘 레이스 전반적으로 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김성훈 선수님께서 어, 쉽지만은 않았다 하셨는데, 어, 저는 출발하자마자 우선 서너 대의 추월을 당했고요. 그걸 이제 따라잡고 가느라 좀 힘들었고, 그리고 사실 네, 어, 저희 정경훈 감독님께서 차를 내주시 않, 내주시지 않았다면 저는 네, 이 자리에 있지도 못했을 것 같고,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자기 본인 차를 내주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고 저도 생각을 해서 너무 감사하고 좀 그 감사함에 조금이나마 어, 보답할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고카넷의 남태하 기자입니다. 세 분 축하드리고요. 문세은 선수한테 질문 드리겠는데요. 그 작년에 영암에서 우승하실 때 그때 박규승 선수하고도 치열하게 경합하셨는데 작년에 젠쿱하고 달렸던 그런 경합이 오늘 정원형 선수하고 배틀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네. 아, 작년에 그 배틀 도움이 진짜 정말 많이 됐어요. 정말 많이 도움이 돼서 이번에도 어, 뭐 이 위를 내주기 뭐 솔직히 뭐 선수 입장에서는 내주기 쉽지 않아서 작년에 기반으로 이번에도 어, 배틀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오픈레이싱의 정원철 기자입니다. 세 분 축하드리고요. 문세은 선수하고 정원형 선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마지막 최, 마지막 그 최후의 배틀 과정 이야기를 언급하, 언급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 정원형 선수가 이제 문세은 선수 넘어서, 넘어선 순간, 그리고 그 다음에 벌어졌던 상황에서 자신의 관점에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두 분 다요.
어, 사실 정말 네, 어, 뚫기가 힘든 상대였고요. 그래서 사실, 어, 처음에 그 아웃으로 이제 시도를 했을 때 이게 될까 싶-, 약간 시험 삼아 해본 건데 그게 먹히고 나서 이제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밤 이불킥 할 것 같습니다.
문세은 선수는 어떠셨어요?
아, 저는 아, 삼 위로 마무리하는 줄 알았어요. 삼 위로 마무리하는 줄 알았는데 속으로는 아, 실수를 한 번만 해라. 브레이크 실수를 한 번만 해라, 하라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진짜로 이루어, 이루어져서 그 넘어가게 됐습니다.
주문이 이루어졌네요. 네.
네, 그렇죠. <laughs>
김성훈 선수가 많은 조언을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주로 어떤 조언을 좀 해주셨는지. 네.
지금 영, 용인의 그 서킷을 많이 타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금요일부터 같이 붙어서 계속 뭐 많이 알려주셨어요. 배틀 상황이나 그래서 뭐 여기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저기 김성훈 선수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팀이 이게 지티 상위 리그에 올라와서 이 승에 이제 첫 더블 포디움인데 굉장히 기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전륜구동 시대가 후륜을, 아, 옆에 강자도 있지만 후륜을 넘어설 것 같은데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실지.
일단 저희 팀은 뭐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예, 그래도 어느 정도 비중은 좀 가지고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뭐 저도 올 개막전에 후륜구동으로 바꾸고 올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오히려 어, 결승 상황 지켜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직선 속도라든가 이런 거는 젠쿱이 되게 빨라졌고 후륜구동이 빨라졌고, 오히려 또 코너에서는 전륜구동이 보시다시피 또 안 느려지는 뭐 되게 특이한 상황이, 예, 타이어 특성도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어느 정도 밸런스는 맞다고 생각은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아직은 음, 그래도 레이스에는 후륜이 유리하지 않을까. 뭐 계속 라운드를 이어나가다 보면 예, 또 날씨가 더워지면 더 이런 상황이 극명하게 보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지금 타이어 얘기를 주셨는데 지금 바뀐 타이어에 대해서 각자 선수들에게 장단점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떠신지 김성훈 선수부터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어, 저는 전륜구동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어, 예를 들어서 앞 타이어가 어, 망가져서 뭐 이제 뭐 랩 타임이나 뭐 전반적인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뒷 타이어가, 뒷 타이어 온도 때문에 지금 되게 영향이 크거든요. 초반에는 너무 안 올라서 차가 지금 어제 사고의 영향도 다 뒷 타이어 온도가 안 오르는 것 때문에 좀 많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후, 중후반부터는 뒷 타이어 그립이 너무 좋고 앞 타이어 그립은 아직 살아있지만 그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까 그걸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지 좀 어려움은 있습니다.
음,
좋은 점.
좋은 점은 어, 아무래도 타이어 사이즈나 그리고 타이어가 뭐 후반까지 뭐 예전에 예전에 저희가 오피셜 타이어였던 그런 뭐 터지는 뭐 펑크가 난다든가 뭐 이런 상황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네. 문세은 선수는 좀 어떠셨어요?
어, 지금 김성훈 선수가 얘기했던 게 전반적으로 저도 느끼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정원형 선수는 어떠셨어요? 지금 차량 구동이 다른데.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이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아직도 조금 보완해야 될 점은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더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럼 이것으로 지티 클래스 네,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